일차함수의 활용, 속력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이제 속력은요, 우리가 주로 어떤 공식을 이용하게 되냐면 거리라는 공식을 이용하게 됩니다. 이 거리는 바로 속력에다가 곱하기 시간을 하는 거지요. 이것이 바로 움직인 거리가 됩니다. 자, 이것을 이용해서 식을 잘 세우고 문제에서 요구하는 답을 구해내면 되겠습니다. 자, 유형 분석 문제로 자세한 내용 살펴보도록 하지요. 자, 집에서 삼백 킬로미터 떨어졌다 그랬어요. 자, 여기 집이 있고요. 여기서 이제 삼백 킬로미터 떨어진 지점에 어, 국립공원이 있답니다. 공원이 있대요. 자, 그러니까 여기 떨어진 거리는 삼백 킬로미터가 돼 있다. 이런 뜻이 되겠고요. 자동차를 타고 시속 칠십 킬로미터로 가고 있다고 합니다. 시속 칠십 킬로미터로 가고 있다. 출발한 지 세 시간 후에 남은 거리. 자, 세 시간 후에 남은 거리. 이렇게 되겠죠? 자, 남은 거리라는 건, 어, 세 시간을 갔을 때 어떠한 지점에 갔을 때 이 남은 거리가 얼마냐, 이거 묻고 있다라는 얘기죠. 자, 이걸 식으로 어떻게 표현할 거냐라는 거예요. 남은 거리라는 것은 바로 전체 거리에서, 전체 거리에서 움직인 거리를 빼주면 되겠죠. 움직인 거리. 자, 그러면 남은 거리를 y라고 하기로 하고요. 전체 거리는 정해져 있죠. 현재 집으로부터 공원까지는 삼백 킬로미터가 떨어져 있다고 그랬고요. 움직인 거리는 한 시간에 칠십인 속력으로 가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는 x시간 후면 바로 칠십 엑스만큼을 움직였겠죠. 그래서 삼백에서 칠십 엑스를 빼면 이것이 바로 남은 거리가 되겠습니다. 자, 문제에서는 뭘 요구하고 있냐면 세 시간 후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x가 삼이 될 때를 의미하겠죠. 그래서 계산한 결과는 삼백에서 바로 칠십삼, 이백십을 뺀 바로 구십 킬로미터가 남은 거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을 구십 킬로미터다 이렇게 정해주면 되겠죠. 도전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경이가 집에서 이백팔십 킬로미터 떨어진 할아버지 댁까지 시속 팔십 킬로미터의 속력으로 한 시간에 팔십을 간다는 얘기죠. 자동차를 타고 갈 때 출발한 후에 할아버지 댁에 도착할 때까지 걸린 시간은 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할아버지 댁에 도착했다라는 얘기는 무슨 말일까요? 남은 거리가, 남은 거리가 영일 때의 시간을 구하여라 이렇게 묻고 있다라는 얘기죠. 식을 세워보면 y는 전체 이백팔십의 거리에서 움직인 거리 팔십 엑스가 되겠죠. 자, 이때 y가 영일 때 x는 얼마냐라고 묻고 있다라는 뜻이에요. 자, 그러면 Y가 영이 돼버리면 이백팔십 마이너스 팔십 엑스가 영이니까 팔십 엑스는 이백팔십이다 라는 거 알 수 있겠고요. X는 음, 영은 지워버리고요. 사로 나누면 사, 이, 팔, 사, 칠에 이십팔, 이분의 칠 시간이라는 거 알 수 있겠죠. 이분의 칠 시간은 바로 세 시간 삼십 분을 의미하게 되죠. 정답은 사 번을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도전 문제. 수연이가 A 지점을 출발하여 이 킬로미터 떨어진 B 지점까지 분속 백팔십으로 달리고 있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단위가, 단위가 좀 다르죠? 전체는 이 킬로미터인데 분속 백팔십 미터예요. 그러니까 이 킬로미터를 미터로 바꿔주면 이천 미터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 수연이의 위치에서 B 지점까지 남은 거리가 이백이 되는 것은 출발한 지 몇 분 후인가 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자, 일 분에 백팔십 미터를 간다는 뜻인데요. 자, 이걸 남은 거리를 식으로 세워보면 y는 전체 이천 미터에서 마이너스 백팔십 엑스가 된다라는 거 알 수 있겠고요. 자, y가 남은 거리, x는 시간을 의미하는데요. 남은 거리가 이백이 된다라는 것은 이 y가 이백이 될 때 x의 값을 구하여라 이런 뜻이 되겠죠. 자, 이것을 정리해보면 백팔십 엑스는 이천에서 이백을 뺀 거니까 천팔백이 된다라는 거 알 수 있고요. x는 십이 된다라는 거 알 수 있겠죠. 단위가 분이기 때문에 정답은 삼 번 십 분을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